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로 24살 되는 최석현이라고 합니다. 새해가 되자마자 이렇게 좋은 상품을 받게 된 것 같아서 정말 기쁩니다. 제가 여러 제품을 먹어봤는데요. 베스틱의 소시지 제품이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. 골라 먹을 수도 있고 가장 좋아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운동이나 다이어트라든지 다 꾸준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하듯이 랭킹닭컴도 꾸준히 제품의 질을 잘 유지해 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.